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음경 건강의 이상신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 존 홉킨스 의대 케빈 비럽스 부교수는 음경은 남성 건강에 중요한 지표라고 말했는데요. 음경에 어떤 문제가 생길 경우 신호가 나타납니다. 이런 적신호를 무시했다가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 오늘은 무심코 지나쳐서는 안 되는 음경 건강의 이상 징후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음경 건강의 이상 신호 여덟 가지. 첫 번째, 성관계 횟수가 월 이 회도 못 미친다. 호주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발기부전 증상이 중간 이상으로 심한 편에 속한 남성들이 십 년 안에 심장병을 일으킬 확률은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약 육십오 퍼센트 더 높다고 합니다. 월 이 회 이상 성관계를 가질 경우에는 이런 위험의 대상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음경혈관은 매우 가늘고 심장, 뇌혈관보다 훨씬 더 일찍 좁아지거든요. 두 번째, 성욕이 낮다. 야간 혈류산소의 수준이 가장 낮아 호흡이 곤란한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성욕이 약 십일 퍼센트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도가 막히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도 성욕을 낮출 수 있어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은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낮춰 발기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큰 소리로 코를 골거나 숨이 막혀 잠에서 깨거나 하루 종일 피로감을 느낄 경우 의사를 찾아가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소변 색깔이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다. 병원에서 소변 검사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몸 상태와 질환 여부를 체크합니다. 그런데 일상생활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소변을 본 뒤 물을 바로 내리지 말고 소변의 색, 거품, 냄새, 양을 살펴보면 소변이 보내는 건강 이상 신호 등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럽스 부교수는 혈액이 전립선, 방광, 신장 등 질환의 징후가 될 수 있으므로 그 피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소변의 색이 빨갛게 변하면 병원을 찾아 대장균 감염인 전립샘염의 발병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전립샘염은 항생제로 치료할 수 있어요. 참고로 중앙일보의 소변 색깔만 봐도 병이 보인다의 기사 내용을 참고해 소변의 색깔에 따른 건강 상태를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사람의 소변 색깔은 연한 노란색을 띱니다. 하지만 갈색을 띈다면 간 기능 이상, 사구체 신염 등을 의심할 수 있어요. 간세포가 손상됐거나 담도 폐색으로 황달이 생기면 담즙의 황갈색 색소인 빌리루빈이 소변으로 녹아들면서 황갈색 소변을 볼 수 있습니다. 사구체 신염의 경우 콩팥 사구체에 생긴 염증으로 인해 짙은 갈색을 띠는 소변을 볼 수 있습니다. 소변색이 파랗거나 녹색을 띠면 복용한 약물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며, 우유색의 불투명한 소변은 소변에 고름이 섞인 농뇨로 신우신염, 방광염 등 간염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렌지색은 체내 수분이 부족하거나 오렌지 색소가 든 식품을 먹었을 때 나타나지만 수분을 충분히 섭취했거나 해당 색소의 식품을 먹지 않았다면 간이나 담즙 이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붉은색 소변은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로 콩팥, 전립샘, 방광 이상을 의심할 수 있어요. 서울 아산병원 비뇨의학과 주명수 교수는 소변은 콩팥의 사구체에서 요관, 방광, 요도를 거쳐 배출되는데 혈뇨는 콩팥과 요도 사이 어딘가에 출혈이 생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럴 경우 요로결석, 사구체 신염, 방광염, 전립샘 비대증, 전립샘염, 신장암, 방광암 등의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붉은색 소변을 봤는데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암을 의심해야 하며 방광암을 포함한 요로상피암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귀두부가 빨갛게 부어올랐다. 귀두부에 염증과 통증이 생기고 빨갛게 변하는 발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이를 귀두염이라고 부릅니다. 세균, 바이러스 또는 곰팡이에 의해 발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위생 상태가 나빠 생기기도 합니다. 약국에서 살 수 있는 로트리민, 처방약인 스테로이드 크림 또는 항생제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당뇨병 여부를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귀두염에 걸릴 확률이 약 세 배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경이 예전과 달리 둔감하다. 비타민이 부족하면 음경의 신경섬유가 신호를 뇌에 전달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에 따라 음경의 감각이 떨어지는 것은 식생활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예요. 조개, 우유, 소고기 등에 풍부한 비십이를 하루 이 점 사 마이크로그램 정도, 잎채소와 검은콩에 많이 들어있는 엽산을 하루 사백 마이크로 정도 섭취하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소변이 평소보다 더 자주 마렵다. 이 증상의 주요 원인은 양성 전립샘 비대증입니다. 이 질병은 사십 세 이전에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지만 칠십 세에서 팔십 대 남성들의 경우 구십 퍼센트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전립샘이 커지면 소변을 배출하는 관을 눌러 소변을 자주 보고 싶게 합니다. 일곱 번째, 사정량이 썩 맞지 않거나 절정을 느낄 수 없다. 낮은 수준의 테스토스테론이 그 주범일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정자 생산을 돕습니다. 정자가 많을수록 사정하는 힘이 강해져요. 이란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울증 치료약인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를 복용하는 남성들의 약 삼분의 일이 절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여덟 번째, 음경이 발기하면 휜다. 음경이 발기하면 삼십 도 이상 휘는 페이로니병 환자는 사십 대 이상 남성의 최대 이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스펀지 같은 음경 내부를 둘러싸고 있는 결합 조직에 콜라겐 플라크가 형성되면 페이로니병이 발병합니다. 유전적이거나 성행위를 너무 많이 또는 적게 할 경우 생길 수도 있어요. 스물네 시간 안에 치료를 받고 혈당 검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고환 크기로 알 수 있는 건강 상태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고환 크기로 알 수 있는 건강 신호. 첫 번째, 잠이 부족한 남자는 고환이 작다. 고환은 정자와 남성 호르몬 생성을 담당하기 때문에 고환이 큰 남성은 생식 능력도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고환 크기로 수면 습관을 추측해 볼 수도 있는데요. 덴마크 남부대학 연구팀이 남성 천여 명의 수면 습관, 고환 크기, 정자수를 조사했습니다. 연구 결과 잠을 잘 못 자는 남성은 푹 자는 남성들에 비해 고환의 크기가 눈에 띄게 작았어요. 게다가 잠을 적게 자거나 수면의 질이 낮다고 보고한 남성은 정자수가 이십구 퍼센트 적고 정자가 기형일 확률도 일 점 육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피곤한 것도 피곤한 거지만 발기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생식 능력 자체도 줄어든다는 뜻이죠. 또한 연구팀은 작은 고환이 건강 이상을 알려주는 지표 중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수면 부족은 불규칙한 식사, 패스트푸드 섭취, 술, 담배 등의 나쁜 생활 습관으로 잘 이어지기 때문이죠. 남자의 힘을 생각한다면 아무리 젊어도 잠은 꼭 충분히 주무셔야 되겠네요. 두 번째, 큰 고환일수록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다. 고환이 큰 남성일수록 심장질환을 앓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플로렌스 대학이 남성 이천팔백 명의 고환 크기를 조사하고 칠 년 후 건강검진을 실시한 결과인데요. 고환이 큰 남성일수록 음주량도 많았고 고혈압인 사람도 많았습니다. 연구팀은 고환 크기가 클수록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은 탓이라고 설명했어요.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을수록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이는 성의학 저널 이천십사 년에 게재됐습니다. 지금까지 음경 건강의 이상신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음경 건강의 이상신호 여덟 가지. 첫 번째, 성관계 횟수가 월 이 회도 못 미친다. 두 번째, 성욕이 낮다. 세 번째, 소변 색깔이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다. 네 번째, 귀두부가 빨갛게 부어올랐다. 다섯 번째, 음경이 예전과 달리 둔감하다. 여섯 번째, 소변이 평소보다 더 자주 마렵다. 일곱 번째, 사정량이 썩 많지 않거나 절정을 느낄 수 없다. 여덟 번째, 음경이 발기하면 휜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